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씨씨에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최근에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슈가 막바지에 다다랐기 때문에 현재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는 이 주식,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될지 아직까지 홀딩해야 될지 질문 많이 주셨고요. 명확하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고 손절가는 어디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슈는 막바지에 다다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살펴보셔야 되는 관점은 세력들의 물량이 이탈이 되었는지 이 부분을 챙겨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저점을 이탈하면서부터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강한 상승 보여줄 때 거래대금이 많이 늘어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난 이후 고점 찍고 나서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는 거래대금이 말라가는 게 확인이 되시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점 찍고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이 시점에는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아직까지 거래대금 들어올 당시의 거래대금만큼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는 거죠. 즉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 물량들을 개인들에게 모두 떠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이탈이 발생하지 않았다. 어느 정도 발생을 했더라도 물량들을 대부분 아직 쥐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세력들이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선 다시 한번 이슈를 만들면서 주가 띄우고 개인들이 따라붙을 수 있는 이 지점을 만들어주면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반등을 한 번쯤은 더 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식 보유하고 계실 때 막연히 홀딩만 하고 계시면 절대 안 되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사천오백 원 라인에서 의미 있는 지지를 받기도 했고요. 이렇게 지지를 한 번씩 주가가 꺾일 때 한 번씩 지지를 강하게 받은 구간이고요. 마찬가지로 최근에 고점 찍고 내려오는 순간에도 이 아래 꼬리가 달린 부분이 이 사천오백 원이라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강한 지지를 받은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 사천오백 원이 깨지게 된다, 웬만하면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저점을 잡고 반등을 하는 시점에 다시 한번 매수를 하시는 게 안전하고요. 이 사천오백 원이 웬만하면 깨지지 않겠지만 혹시라도 깨진다면 손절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천오백 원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지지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분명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었을 때 이 육천오백 원, 이 최고점 라인인 저항이 가장 강한 라인대인 육천오백 원 부근을 돌파해줄 당시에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매도를 하고 나오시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시점 이슈가 어떤 이슈가 발생하는지, 이미 과거에 있었던 이슈인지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재료를 동반하면서 상승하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과거에 있었던 재료가 재조명되면서 주가가 강한 상승 보여줄 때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고요. 완전히 새로운 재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여러분들이 노려보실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씨씨에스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 분기까지 예상 실적뿐만 아니라 초전도체 관련 일정들, 이 재료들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사월 달에 발표가 될 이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재료를 토대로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매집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각기 다른 증권사별 펀드 매니저분들, 애널리스트분들 통해서 제가 모두 취합을 해서 평균을 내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나오지 않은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재료와 수급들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씨씨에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씨씨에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전해드릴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스윙 종목들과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단타 혹은 스윙 종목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이 단타 종목이나 스윙 종목들도 함께 챙겨드릴 거고요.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올해 이월 육일 주가가 저점 찍고 올라오는 시점에 이천 원에 매수를 해서 육천 원까지 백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 당시에 제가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이백이십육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고요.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간단하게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바닥을 깨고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올라올 수가 없는데 주가가 올라오는 것까지 확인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린 거기 때문에 이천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되실 겁니다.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손절가 이탈 없이 육천 원까지 이렇게 올라간 종목인 만큼 이백 퍼센트 실제로 수익을 냈던 종목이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나고 지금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 함께 보내드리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단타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국제약품과 에이치엘비제약, 국제약품 보시게 된다면 어제부터 시작된 상승, 일본에서 발생한 삼십 퍼센트 치사율을 가진 에스티에스에스, 이 질병 때문에 진단키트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을 해주었고요. 오늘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충분히 상승해 준 만큼 단타 매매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의 상승폭을 보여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이치엘비제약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 그룹 종목 중에 아직까지 상승이 조금 적었던 종목인 만큼 충분히 수급 들어온다면 가장 먼저 가장 강하게 올라갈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늘 단타 종목으로 보내드린 거고요. 지금도 보시게 된다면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 수익을 유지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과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제가 확실히 수급 들어올 수 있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종목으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 둘 다 가능하시면 스윙과 단타 모두 적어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적어서 함께 보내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들과 이 종목들로 실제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에 씨씨에스 제외하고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월 오일에 알테오젠 팔만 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이월 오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팔만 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팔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 팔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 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이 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오십 퍼센트 물량을 십오만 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일월 이십삼일에 제가 엔켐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십이만 오천 원 이하 매수, 목표가 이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십만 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일월 이십삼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켐도 마찬가지로 여기 사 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켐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십이만 오천 원부터 이십오만 원까지 백 퍼센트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삼십만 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이십칠만 오천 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일월 십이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육만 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십일만 오천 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일 차 목표가인 십일만 오천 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오십 퍼센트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일월 십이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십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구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십이월 일일 제주반도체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이만 이천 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십이월 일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십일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일월 오일부터 실제로 칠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백 퍼센트 넘게 거의 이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